고요한 밤 책장 속 잠들어 있는 이야기를 꺼내드립니다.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칠십사 기 아나운서이자 오십사 대 아나운서 부장 전준우입니다. 가을은 독서의 계절이라고 하죠. 그래서 저희 KDBS에서 오랜만에 오디오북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아나운서부에서 김초엽 작가님의 행성어 서점이라는 단편 소설집 속 선인장 끌어안기라는 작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평소에 바빠서 또는 귀찮아서 책을 잘 접하지 못하신 분들은 오늘 방송으로 책과 친해져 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책장 속 잠들어버린 이야기 속으로 함께 하시죠. 파이라의 집에 처음 도착했을 때 그곳의 정원은 선인장으로 가득했다. 시각 센서가 선인장들의 이름을 인식해 정보창에 출력했다. 프리클리 페어 선인장, 사와로 선인장, 적취 선인장, 멜로캡터스와 트리코세레우스. 키가 큰 것도 작은 것도, 가시가 뾰족한 것도, 가시의 흔적을 찾기 힘든 것도 섞여 있었다. 수많은 선인장이 어지럽게 삼켜진 정원은 선인장 수집가의 정원이라기보다는 누군가 도심에 잘못 옮겨온 사막에 압축된 풍경 같았다. 집 앞을 스쳐가는 행인들은 선인장 정원에 익숙한지 시선도 주지 않았지만 어떤 이들은 걸음이 서서히 느려지다가 믿을 수 없다는 듯 눈이 휘둥그레지는 것이 보였다. 나는 이 집의 주인인 파이라가 무엇과도 접촉할 수 없다는 그가 어떻게 이 많은 선인장을 관리하고 있는지 의문스러웠다. 그리고 다음 순간 아마도 그 관리가 내가 할 일이 되리라는 것을 깨달았다. 초인종을 누르자 문이 열렸다. 미리 전해들은 대로 파이라의 집은 아주 독특한 구조로 되어 있었다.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미로 같은 내부 구조가 드러났다. 천장의 복잡한 레일에 매달린 간이 유리벽들이 물결처럼 이동하고 있었다. 내가 앞으로 움직여갈 때 그 유리벽들은 나에게서 멀어지는 방향으로 조금씩 밀려났다. 현관문에서 거실 중앙으로 향하는 길을 따라 나아가자 또다시 기묘한 풍경이 시야에 들어왔다. 투명한 유리벽 너머를 가득 채운 수많은 선인장 화분들. 선인장이 차지한 공간은 바깥 정원뿐만이 아니었다.
나는 거실까지 계속해서 이어지는 선인장 화분의 행렬을 지켜보다가 시각 센서를 조정했다. 이번에는 거실 한가운데 기이한 모양의 금속 의자에 앉아있는 파이라가 보였다.
코아타 로봇 파견 센터에서 왔습니다.
파이라는 나를 보고 있었다. 머리 위로 높게 틀어올린 잿빛의 머리카락, 날카로운 눈매, 삐딱한 입꼬리, 꼿꼿해 보이는 태도와 달리 어정쩡하게 굽어있는 신체. 센서는 짧은 순간에 파이라의 얼굴과 전체 형태를 각인하고 그를 나의 소유자로 입력했다. 파이라는 바스락거리는 특수 소재의 옷을 입고 있었고 센서는 그 옷이 파이라에게 직접 닿지 않도록 피부에서 얼마간 떨어져 있다는 인식 결과를 보여주었다. 표정 분석 결과로 보아 파이라는 지금 기분이 별로 좋지 않다고 센서가 경고했다. 그때 파이라가 뭐라고 중얼거렸고 그와 나 사이에 있던 유리벽이 천장으로 스르륵 접히며 올라갔다.
지금부터 당신을 돕겠습니다. 명령하십시오.
나는 파이라를 마주보며 명령을 기다렸다. 하지만 파이라는 그저 나를 지그시 노려볼 뿐이었다. 인사도 명령도 없었다. 나는 파이라의 여섯 번째 보조 로봇이었다. 지난 반년간 파이라는 네 개의 보조 로봇을 갈아치웠고 그것들은 전부 코어가 처참하게 파손된 상태로 센터로 돌아왔다. 하필이면 로봇 부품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고 값도 비싼 코어 부위만 특별히 노려 파손한 것을 보면 분명 기계의 구조를 잘 아는 사람의 악취미일 거라고 센터 직원들은 혀를 찼다. 파이라의 집, 그러니까 진공의 집으로도 알려진 이곳을 살핀 이후에 나는 파이라에게 기계의 내부 구조를 파악하는 것쯤은 아무것도 아니리라는 사실을 깨달았다. 이 집은 매우 정교하게 설계되어 있다. 파이라와 물체의 접촉을 차단한다는 목적을 최대한으로 달성하고 있었다. 파이라의 동선을 예측해서 동선상의 어떤 물체와도 충돌하지 않도록 움직이는 유리벽, 미세 공기층을 만들어내는 특수소재 가구들, 철저한 비접촉 인식 기능을 보유한 가전제품들. 파이라가 집안에서도 늘 타고 다니는 휠체어에는 커다란 부속장치가 붙어있는데 그것은 파이라와 특수소재 좌석 사이에 비접촉층을 만들어낸다고 했다. 하나같이 다른 곳에서는 본 적 없는 낯선 물건들이었지만 진공의 집에서 그것들은 마치 처음부터 한 세트로 설계된 설치 미술 작품처럼 어우러졌다. 끊임없이 드르륵거리며 위치를 바꾸는 반투명 유리벽들의 움직임조차도 일종의 퍼포먼스 같았다.
그 색감, 배치, 구도에는 한때 세계 최고의 건축가로 이름을 날렸다는 파이라의 미감이 반영된 것이 분명했다. 내가 이곳에 처음 왔을 때 파이라는 무척이나 날이 서 있었다. 그는 나를 함부로 대했고 유일하게 접촉 통증을 덜 느낀다는 발끝을 이용해서 물건들을 밀어던졌다. 밤이 되면 비명을 지르며 거실을 빙글빙글 돌았고 아침에는 일그러진 얼굴로 나에게 선인장을 재배열하라고 명령했으며 배열이 지시한 것과 맞지 않다는 이유로 나에게 욕을 퍼부었다. 마흔 살, 병력의 최고점을 달리던 건축가가 수술 후유증으로 하루아침에 어떤 물체에도 닿을 수 없는 상태가 되었다. 그러나 사람이 어느 무엇에도 닿지 않고 살아가는 것은 물리적으로 불가능하기에 고통은 스물네 시간 그를 조이고 있었다. 그런 사람이 온화한 성격을 지닐 수 없는 건 이해할 만한 일이었다. 하지만 왜 하필 지난 반년일까? 센터에서 준 정보에 따르면 파이라는 그 전에 한 대의 보조 로봇을 거의 오 년간 썼다. 로봇 파손 사태가 일어난 건 고작 몇 달간의 일이었다. 센터 직원은 나에게 되도록 파손되지 말라고, 하지만 파손을 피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파이라가 왜 갑자기 로봇들에게 그런 식으로 굴기 시작한 것인지 이유라도 알아오라고 지시했다. 처음에 파이라는 집이든 벽이든 다 부숴버리려는 사람처럼 행동했고 덕분에 나 역시 그 폭력에 휘둘릴 수밖에 없었지만 내가 파이라의 발길질을 노골적으로 피하자 그걸 눈치챈 것 같았다. 어느 날 파이라가 불만스러운 얼굴로 말했다. 이봐, 네 주인을 그렇게 피해도 되는 거야?
당신이 저를 파괴하려고 하시니까요.
넌 닿아도 아프진 않잖아. 부서져도 고통을 느끼지 못하잖아.
아프지는 않죠. 하지만 부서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은 느껴요.
왜?
그렇게 만들어졌거든요.
파이라는 내 말을 듣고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물었다. 두려움을 느낀다면 그것도 일종의 고통인가? 내가 겪는 거랑 비슷해? 나는 파이라의 말을 듣고 생각했다. 아마도 이전 로봇들은 비슷하지 않다고 말했을 것이다. 파이라가 느끼는 고통, 그리고 로봇들에게 입력된 두려움, 그것들은 구분되는 감각이다. 그리고 이전 로봇들은 바로 그 대답 때문에 파손되었을 것이다. 나는 생각 끝에 대답했다.
제 판단으로는 그렇습니다. 당신은 최대한 접촉을 피하려고 하고 저는 부서지는 것을 피하려고 하니까요. 엄밀한 의미에서는 다르지만 기피의 대상이라는 점에서는 비슷하죠.
그래? 기껏 로봇으로 태어나서 그렇게 벌벌 떨며 살다니 정말 안타까운 삶이군. 파이라는 명시 어린 어조로 말하더니 그날 이후 나를 향한 폭력적인 행동을 그만두었다.
며칠 뒤에 파이라는 무언가 결심한 듯이 집안을 바쁘게 돌아다니기 시작했다. 그는 집안의 물건을 하나하나 살펴보고 나를 불러 물건마다 색색의 태그를 붙이도록 했다. 하루는 누군가 파이라의 집을 찾아와 초인종을 누르고는 한참이나 문 앞에 서 있다가 돌아갔는데 파이라는 한 시간 동안 스크린에 뜬 방문객을 노려보면서도 문을 열어주지 않았다. 또 하루는 누군가 집 앞으로 커다란 트럭을 몰고 왔는데 파이라는 나에게 이렇게 지시했다. 빨간 태그가 붙은 물건들을 저 사람에게 넘겨. 지하창고에 있는 것까지 전부. 트럭을 몰고 온 방문객은 나에게 아무것도 묻지 않았고 파이라도 직접 나가보지 않았다. 내가 문 앞으로 옮기는 물건들이 빨간 태그가 붙어있는 것이 맞는지만을 확인했을 뿐이다. 나는 하루 종일 물건들을 트럭으로 옮겨 실었다. 거의 박스에 든 잡동사니였는데 파이라가 아닌 다른 누군가의 흔적 같기도 했다. 파이라가 전혀 쓸 수 없는 접촉 지점이 많은 물건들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이다. 푹신한 쿠션이 달린 의자나 인형, 연필, 커다란 머플러 같은 것들이 그랬다. S라는 이니셜이나 소형이라는 이름이 붙은 물건도 있었다. 일주일 뒤에는 화물차가 찾아와 지하 창고에 남아있던 더 큰 가구들을 가져갔다. 침대와 가전제품들이었다. 또 열흘 뒤에 파이라는 자신이 얼마 전까지 사용하던 물건들에도 태그를 붙이라고 지시했다. 이번에는 큰 차를 가져와 한꺼번에 많은 물건을 실어가는 사람은 없었고 한 명이나 두 명 정도의 사람이 찾아와 물건을 하나씩 가져갔다. 나누는 대화로 추정한 건데 그들은 파이라의 소장품들을 특정 연구 목적으로 구매하는 것 같았다. 아주 오래전부터 계획된 일인 것처럼 모든 것이 기계적으로 진행되었다. 집안의 물건들을 처분하는 과정에서 나는 파이라가 자신의 촉각에 대해 스스로 연구한 흔적들과 비접촉 기술에 대한 아이디어를 메모해둔 자료를 발견했다. 파이라는 어느 날 그 자료들까지 모아 처분했다. 사람을 한 명 불러 자료가 담긴 상자를 넘겼는데 그는 파이라와 전혀 모르는 사람 같았다. 예, 더 태울 건 없어요? 그는 집안의 선인장 화분들을 은근히 눈짓했다. 파이라는 잠시 생각하더니 고개를 저었다. 파이라는 선인장들의 마지막까지 처분하지 않았다. 그것들을 돌보거나 들여다보지도 않으면서 내버려 두었다. 나는 식물관리 프로그램을 센터 네트워크에서 다운받아 선인장들을 모두 등록했고 센서가 물을 주어야 한다고 메시지를 띄울 때마다 물을 주었다. 하지만 선인장의 특성상 물을 주거나 영양제를 꽂아주어야 하는 날은 드물었다.
선인장들은 파이라의 무관심 속에서도 잘 자랐다. 파이라가 선인장을 제외한 집기를 거의 다 처분했을 때쯤 두 명의 방문객이 파이라의 집을 찾아왔다. 이제 집안에 처분해야 할 물건은 거의 남지 않았다. 나는 그들이 선인장들을 한꺼번에 사러 온 선인장 수집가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지만 예상과 달리 파이라는 나에게 지시했다. 저 사람들한텐 문을 열어주지 마. 한 달 전에도 그들이 찾아와 문 앞에 한참이나 서 있었다는 사실을 떠올렸다. 나는 센서로 스크린 화면을 확대해보았다. 그들이 입은 옷주머니에 로고가 새겨져 있었다. 에덴 보육원. 파이라는 그들을 완전히 무시하고 집안을 돌아다니다가 걸려온 전화를 받고 통화를 하기 시작했다. 이 집을 살 의사가 있는 사람을 찾은 것 같았다. 그날 밤 파이라는 휠체어를 끌고 거실로 오더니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동안 나는 파이라가 그렇게 일어서는 것을 본 적이 없었다. 갑작스러운 행동이었다. 바닥에 파이라의 맨발이 닿았고 그의 얼굴이 고통으로 일그러지기 시작했다. 지금부터 날 제발 내버려둬. 명령이면서 애원 같기도 한 말이었다.
무슨 일을 하시려는 건가요? 제가 도울 것이 있을까요?
파이라는 대답하지 않았다. 파이라는 비접촉식 리모컨 위에서 어떤 손동작을 취했고 그와 동시에 이 집을 미로처럼 만들던 유리벽들이 천장으로 접히며 올라가기 시작했다. 휑해진 거실 옆으로 키가 큰 선인장 화분의 행렬이 드러났다. 그것들 대부분은 크고 날카로운 가시를 가지고 있었다. 마치 무기고와도 같은 풍경이었다. 파이라는 화분들 옆으로 걸어갔다. 나는 문득 파이라가 무엇을 하려는지 알아차렸다. 내가 미처 파이라를 막기도 전에 파이라는 팔을 크게 벌려서 자신보다도 더 키가 큰 선인장 하나를 끌어안았다. 긴 가시가 날카롭게 파이라의 살갗을 짓누르기 시작했다. 가시들은 파이라의 팔을, 뺨을, 그리고 옷 안쪽 피부를 파고들었다. 파이라는 비명을 질렀다. 그는 고통스러워하며 쓰러졌고 화분들은 와장창 소리를 내며 엎어졌다. 긴 선인장들이 파이라의 몸 위로 와르르 무너져 내렸다. 흙이 바닥으로 흩어졌다. 어떤 선인장은 목이 부러졌고 쓰러진 파이라의 옆으로 부러진 선인장 일부가 굴러다녔다. 가시, 핏자국, 깨진 화분 조각들. 나는 구조대를 호출했다. 전화가 걸리지 않았다. 나는 현관문을 열고 밖으로 다급히 나갔다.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하기 위해 나왔을 때 낮에 돌아간 줄 알았던 여자들이 아직도 문 앞에서 차를 세운 채 기다리고 있다는 걸 알았다. 나는 징계 처분을 받게 될 줄 알면서도 저택 문을 열었고 그들은 얼른 안으로 들어가 파이라의 상태를 확인한 뒤 구급차를 호출했다. 병원으로 옮겨진 파이라는 진정제를 맞고 무감각의 세계로 빠져들었다.
잠든 파이라를 보면서 여자가 나에게 설명했다.
파이라는 아주 오랫동안 우리 보육원을 후원했었죠. 그 병을 얻은 이후 한동안 소식이 끊겼다가 다시 나타난 파이라에게 우리는 소영이라는 아이를 소개해 주었어요. 마침 파이라와 같은 접촉 증후군이 있는 여자아이가 보육원에 있었거든요. 파이라보다는 경증이어서 일상생활이 가능했지만 또래 아이들과 쉽게 어울리지는 못했어요. 실수로 누군가와 살갗만 살짝 스쳐도 고통에 일그러지는 모습을 보다 보면 아무리 선량한 아이여도 쉽게 다가갈 수는 없게 되지요. 하지만 소영은 보육원을 찾아오는 파이라와는 아주 쉽게 친해졌어요. 서로가 서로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얼마만큼의 거리를 두어야 안전한지를 잘 알고 있었죠. 소영은 접촉 증후군을 갖고 살아가는 게 어떤 것인지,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 어떻게 하면 아프지 않은지를 파이라에게 차근차근 알려주었어요. 자신과 파이라가 마치 선인장 같다고 말해준 것도 소영이었어요. 쉽게 껴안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꽤 멋진 모습을 보라고 하면서요.
나는 듣고 있다는 의미로 고개를 끄덕였다.
그때부터 파이라는 자신의 집을 개조해서 비접촉 상태를 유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시작했지요. 정원과 집 한쪽 공간에는 선인장을 잔뜩 심고요. 파이라는 주말마다 보육원을 찾아오면서도 끝까지 소영을 입양하겠다고 말하지는 않았어요. 그 자신이 항상 누군가의 보조가 필요한, 누군가를 양육할 수 없는 상태라는 걸 크게 신경 썼거든요. 소영이 나이가 다 되어 보육원에서 나가게 되었을 때 파이라는 자신의 집에 소영을 기꺼이 들였지요. 두 사람은 서로에게 언제나 약간의 거리를 두면서 서로에게 닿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때로는 가족처럼, 때로는 친구처럼 지냈어요.
지금 소영은 어디로 갔나요?
나는 파이라가 혼자 있다는 것을 떠올리며 물었다. 그 말에 여자는 슬픈 얼굴을 했다.
소영은 반년 전에 죽었어요. 몸속에서 자라나던 병을 너무 늦게 발견했죠. 통증은 그 두 사람의 일상이었고, 그래서 오히려 낯선 고통이 보내는 신호에 무감각해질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파이라는 소영이 아프다고 말한 것에 충분히 주의를 기울이지 않은 것을 너무나 괴로워했어요. 소영의 죽음이 자신의 탓이라고 생각했죠. 소영이 죽은 이후 파이라가 그 일에 대해서 누군가에게 말한 건 단 한 번뿐이었어요. 오랫동안 알고 지냈던 기자와의 인터뷰. 이게 다예요.
여자는 영상을 보여주고 나는 파이라가 말하는 장면을 본다. 죽음을 앞두고 그 애는 말했어. 파이라, 내가 당신을 한 번만 안아봐도 될까요? 딱 한 번만요. 난 팔을 벌려 그 애를 안았어.
끝까지 안고 있었지. 비명을 참고 눈물을 참으며 피부 표면을 칼로 베어내는 것 같은 통증을 느끼며 고통을 주지 않는 것이 사랑일까 아니면 고통을 견디는 것이 사랑일까 생각하면서 의사가 결국 참지 못하고 소리를 지르는 나를 그 애에게서 떼어냈을 때 내 얼굴은 이미 괴로움으로 마비되어 있었고 시트는 눈물 범벅이 되어 있었어. 그리고 그 애는 이미 십 분 전 숨을 거둔 상태였지. 그때 나는 불행히도 나에게 고통이 곧 사랑이라는 걸 알았어. 파이라는 적막한 그의 집을 돌아보며 말한다. 그래도 그 사랑을 감수하고 싶은 사람이 있었지. 짧은 침묵 끝에 파이라가 덧붙인다. 이젠 아니야. 집이 팔렸다는 소식이 전해진 이후 소문을 듣고 찾아온 사람들이 파이라의 집에 가득하던 선인장들을 나누어 가져갔다. 화분뿐만 아니라 땅에 심겨있던 선인장들을 파내어 트럭으로 실어가는 이들도 있었다. 파이라의 거대한 선인장 정원이 조금씩 잘려나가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나는 그 선인장들이 자신의 몫을 다했다고 생각했다. 파이라는 선인장들을 끌어안음으로써 선인장들과 완전히 이별한 것이었다. 진공의 집은 당분간 원형대로 보존되어 접촉증후군을 가진 사람들을 위한 설계의 연구자료로 이용될 것이라고 했다. 파이라는 나에게 이 집에 남아 다음 집주인과 계약할 것인지 아니면 파견센터로 돌아가기를 원했는지 물었고 나는 센터로 돌아가겠다고 대답했다. 이 집이 마음에 안 들었어? 난 네가 여길 꽤 좋아한다고 생각했는데. 이곳을 좋아했다고 대답하고 싶었지만 그건 진심이 아니었으므로 그러지 못했다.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복잡한 감정 표현, 즉 애매하게 웃어 보이는 행동을 했고 파이라는 마치 내 마음을 이해하기라도 한 듯 미소 지었다. 그건 내가 파이라에게서 처음으로 보는 미소였다.
파이라, 당신은 이제 어디로 가나요?
아주 먼 곳으로 가기로 했지.
이 나라가 아닌 다른 어딘가로요?
파이라는 대답하지 않았고 그래서 나는 파이라가 가려는 곳이 해외도 어디도 아닌 그보다 훨씬 더 먼 것이라는 사실을 알았다.
지금까지 제작 기술 진행의 전준후, 이윤지였습니다.